자, 우리가 오늘 배울 작품이 이제 수오재기라는 한문수필, 고전수필이에요. 그래서 이 작품이 이제 정약용, 진짜 유명한 사람이죠. 정약용이 쓴 한문수필. 근데 옛날 수필이니까 당연히 고전수필이겠죠. 자, 근데 우리가 고전수필은 갈래가 있다라고 하거든요. 뭐 설로 끝나는 것도 있고 기로 끝나는 것도 있고 론으로 끝나는 것도 있는데 얘는 이제 제목에 수오재 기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 기가 바로 고전 수필 중에 하나의 갈래라고 보면 돼요. 자, 그랬을 때 이 수오재라는 거는 바로 집의 이름이에요. 그래서 수오재라는 집의 이름에 대해서 정약용이 성찰, 좀 생각을 해본 거죠. 우리 형네 집은 수오재라는 이름이 붙어 있는데 과연 이 수오재가 뭘까에 대해서 고민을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수오재라는 이 이름이 오가 나 오자예요. 그래서 나를, 자, 수가 수비하다, 지키다 있죠? 나를 지키는 재는 집이란 거거든요. 나를 지키는 집이란 뜻인 거예요. 그래서 정약용이 아, 이게 과연 무슨 내용일까? 왜 이런 이름을 붙였을까에 대해서 좀 고민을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본인의 어떤 형의 집을 본 경험, 그 경험으로 통한 어떤 사색, 그리고 스스로 질문을 던지고 대답을 해보는 자문자답의 과정을 이제 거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래서 본격적으로 한번 이야기를 읽으면서 정리를 해봅시다. 자, 기승전결의 기 부분이에요. 이야기의 시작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수오재, 즉 나를 지키는 집은 큰형님이 자신의 서재에 붙인 이름이다. 나는 처음 그 이름을 보고 의아하게 여기며 나와 단단히 맺어져 서로 떠날 수 없기로는 나보다 더한 것이 없다. 비록 지키지 않는다 한들 내가 어디로 갈 것인가, 이상한 이름이다 라고 생각을 했대요. 자, 수오재, 얘는요, 우리 놓치면 안 돼요. 정약용의 집의 이름이 아니라 자신의 형의 집의 이름인 거예요. 근데 정약용은 이걸 보고 이상하다라고 여겼대요. 자, 왜 이상하다라고 여겼냐면 이 나라는 건 나랑 단단히 맺어져 있어서 도망갈 수가 없는 건데 왜 나를 지킨다라고 표현을 했을까라고 어떤 의문을 지금 가졌다라는 거죠. 근데 이러한 의문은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가지게 되는 인식인 거죠. 나라는 걸 대체 도망이 어떻게 간다는 말이야? 이런 느낌인 거죠. 그러니까 어, 독자들도 이걸 보면서 그래, 맞아 라고 생각을 할 거 아니에요. 그쵸? 관심을 유도하는 어떤 질문이 될 수 있겠죠. 자, 그러면서 장기로 귀양 온 이유. 자, 이번엔 승으로 넘어왔어요. 이야기가 조금 전개가 되겠죠? 자, 이때 이제 정약용은 귀양, 즉 유배를 이제 시작을 하게 됐어요.
유배 온 이후 나는 홀로 지내면서 생각이 깊어졌는데 어느 날 갑자기 이러한 의문점에 대해 환히 깨달을 수 있었대요. 나는 벌떡 일어나 다음과 같이 말을 했대요. 아, 지금 내가 깨달음을 얻었다라는 거죠. 자, 무슨 깨달음을 얻었나 봤더니 천하 만물 중에 지켜야 할 것은 오직 나뿐이구나라는 어떤 깨달음을 얻게 됐대요. 자, 성찰을 통한 깨달음인 거죠. 나는 형네 집의 이름을 보고 이상하다라고 여겼는데 생각해 보니까 내가 지켜야 되는구나라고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자, 왜 그런가 봅시다. 내 밭을 지, 지고 도망갈 사람이 있겠는가? 그러니 밭은 지킬 필요가 없다. 자, 봐봐. 있겠는가? 이게 물어보는 게 아니라 설의법이에요. 있겠냐? 없지. 그쵸? 너 어떻게 여러분 땅을 들고 도망을 하겠어요? 내 집을 지고 달아날 사람이 있을까? 아니, 없다는 거죠. 집을 어떻게 들고 튀겠어? 그러니 집은 지킬 필요가 없다. 내 동산의 꽃나무와 가실나무들을 뽑아갈 수 있는가? 없다라는 거죠. 나무 뿌리는 땅속 깊이 박혀 있으니까. 내 책을 훔쳐가서 없애버릴 수 있겠는가? 라고 물어보는데 당연히 책을 훔칠 수는 있지만 내가 또 구할 수 있는 거잖아. 그쵸? 물과 불처럼 흥한데 누가 그거를 훔쳐간다 한들 없앨 수 있겠는가? 설의법이죠. 그러니까 난 다시 구할 수 있다는 거죠. 내 옷과 양식을 도둑질하 나를 궁색하게 만들 수 있겠는가? 설의법이죠. 없다는 거죠. 천하의 실이 모두 내 옷이 될 수 있고 곡식이 모두 내 양식이 될 수 있는데 도둑이 비록 훔쳐간다 한들 하나둘에 불과할 터 천하의 모든 옷과 곡식을 다 없앨 수는 없다. 따라서 천하 만물 중에 꼭 지켜야 될 것은 없대요. 자, 무슨 말이냐면 나를 제외한 어떤 사물들은 지킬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즉, 나를 제외한 것들은 지킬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가지고 도망갈 수가 없다는 거죠. 예를 들면 뭐 옷이나 밥 이런 건 당연히 도망갈 수 있지만 그거는 다시 구할 수 있기 때문에 의미가 없다는 거죠. 자, 지금 이 부분을 보면요. 어떤 나의 깨달음에 대해서 이야기하고자 자문자답을 반복하면서 나열하고 있죠. 내가 지킬 필요가 없는 것들에 대해서 쭉 나열을 했어요. 그쵸? 자, 이러한 나열, 나열을 우리가 열거법이라고 하죠. 자, 아무튼 이 과정을 반복하면서 내가 어떤 깨달음을 얻었는지에 대해서 구체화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러나 유독 이 나라는 것은 그 성품이 달아나기를 잘해서 잘하며 출입이 무상하다. 아주 친밀하게 붙어있어 서로 배반하지 못할 것 같지만 잠시라도 살피지 않으면 그 어느 곳이든 가지 않는 곳이 없다. 라고 지금 생각을 한다는 거죠. 아, 그러니까 정약용이 생각을 해보니까 이 나라는 것은 그러나 이런 물건들과 달리 굉장히 지키기가 어렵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거죠. 자, 이런 것들은 지키기가 어렵대요.
자, 왜 어렵나 봤더니 이익으로 유도하면 떠나가고 위험과 재앙으로 겁을 주면 떠나가고 질타한 음악 소리만 들어도 떠나가고 미인의 예쁜 얼굴과 요염한 자태만 보아도 떠나가고 그런데 한번 떠나가면 돌아올 줄 몰라 붙잡아 만류할 수가 없대요. 자, 그러니까 지금 보니까 이것들도 쭉 다 지금 나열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거죠. 자, 이렇게 열거를 하고 있어요. 나를 지키는 게 왜 어려운지. 자, 그러므로 천하 만물 중에 잃어버리기 쉬운 것으로는 나보다 더한 것이 없다. 그러니 꽁꽁 묶고 자물쇠로 잠가 나를 굳게 지켜야 하지 않겠는가? 라고 설의법으로 말을 하고 있죠. 한마디로 내가 이렇게 어, 자물쇠를 진짜 잠궈야 되는 건 아니지만 그런 정도의 노력을 통해서 나를 지켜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이어서 볼게요. 자, 이제 전입니다. 전. 나는 나를 허투루 간수했다가 나를 잃은 사람이다 라고 보세요. 자, 여러분 여기서 또 나가 엄청 많이 나와. 이거 되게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잘 보세요. 자, 이때 나는 이제 실제 나예요. 그냥 드러나는 나. 그래서 이걸 우리가 현상적 자아라고 해요. 그냥 현상으로 존재하는 나라는 거야. 그냥 진짜 나의 몸 자체. 자, 근데 내가 나를 허투루 간수했다가 자라고 나오죠. 이, 이 이렇게 작은 따옴표 찍혀있는 나가 좀 중요한 나라고 볼 수 있어요. 자, 이게 바로 나의 어떤 본질적 자아라고 보면 돼요. 그러니까 나는 내 본질적 자아를 허투루 간수했다가 내 본질적 자아를 잃은 사람이다. 어렸을 때는 과거 시험을 좋게 여겨 그 공부에 빠져 있었던 것이 십 년이다. 마침내 조정의 벼슬아치가 되어 사모관대에 비단 도포를 입고 백주도로를 미친 듯 바쁘게 돌아다니며 십이 년을 보냈다. 자, 이게 이제 벼슬 생활을 했다라는 말이겠죠. 과거에 급제해서 이렇게 벼슬살이를 했다. 그러다 갑자기 상황이 바뀌어, 즉 뭐야? 내가 잘 살았는데 이제는 좀 상황이 바뀌었다라는 거는 유배를 오게 됐다라는 거죠. 유배를 오게 된 사건을 말을 하는 거예요. 친척을 버리고 고향을 떠나 한강을 건너고 문경새재를 넘어 아득한 바닷가 대나무 숲이 있는 곳, 바로 여기가 유배지인 거죠. 자, 유배지에 이르러서야 멈추게 되었대요. 이때 나도 본질적 자아죠. 땀을 흘리고 숨을 몰아쉬며 허둥지둥 내 발뒤꿈치를 쫓아 함께 이곳에 오게 되었다. 자, 나는 현상적 자아는 본질적 자아에게 말을 했대요. 너는 무엇 때문에 여기까지 왔는가? 여우나 도깨비에게 홀려서 왔는가? 바다의 신이 불러서 왔는가? 너의 가족과 이웃이 손해에 있는데 어째서 그 본고장으로 돌아가지 않는가? 라고 내가 현상적 자아가 본질적 자아에게 물어봤다라는 거죠. 즉 스스로 물어봤어요. 성찰인 거죠. 그렇죠?
그러나 나는 본질적 자아죠. 멍하니 꼼짝도 않고 돌아갈 생각도 몰랐다. 돌아갈 줄도 몰랐다. 그 안색을 보니 마치 얽매인 게 있어 돌아가려 해도 돌아갈 수 없는 듯 했다. 그래서 본질적 자아를 붙잡아 함께 이곳 어디 이 유배지에 머물게 되었다라는 거죠. 유독 내 큰형님만이 나를 잃지 않고 편안하게 수호제의 단정히 앉아 계신다라고 지금 나오고 있죠. 자, 이 부분이 이제 마지막 결론 부분이거든요. 자, 그러니까 나는 지금 유배지에 와서 얘기를 할 때, 그치? 그러니까 나에 대해서 물어봤다는 거. 어째서 나는 돌아갈 수 없을까에 대해서 물어봤고요. 이 무렵 내 둘째 형님 동안 또한 그 본질적 자아를 잃어버리고 남해의 섬으로 갔다. 즉 유배 갔다라는 거죠. 유배를 갔는데 즉 그 사람 역시 나를 붙잡아 함께 그곳에 머무르게 됐다. 이렇게 나오고 있죠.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유배지에 갔어. 가서 내가 생각을 해보고 드디어 본질적 자아를 찾았다라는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이 두 부분이 바로 내가 그 결과 본질적 자아를 찾게 되었다라는 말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찾아서 이제 간수하면서 내가 생각을 해본 거야. 자, 본질적 자아를 되찾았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나서 보니까 큰형님만이 본질적 자아를 안 잃어버리고 잘 살고 있다는 거야. 왜 그런가 봤더니 우리 큰형님은 옛날부터 생각했잖아. 본질적 자아를 지키는 게 어렵다라는 걸 생각을 했기 때문에 나와 둘째 형님과는 달리 자신을 잘 지켰다라는 말이겠죠. 자, 본디부터 지키는 바가 있어 본질적 자아를 잃지 않으신 때문이 아니겠는가 설의법이죠. 자, 이것이야말로 큰형님이 자신의 서재 이름을 수오, 나를 지킨다라고 붙이신 까닭일 것입니다. 일찍이 큰형님이 말씀하셨다. 아버지께서 나의 자를 태연이라고 지어주셨다. 태연은 이제 뭐 우주의 본질 이런 뜻이거든요. 나는 홀로 나의 우주의 본질을 지키려고 서재 이름을 수오라고 하였다. 이는 그 이름을 지은 뜻을 말씀하신 것이다. 맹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자, 인용하고 있는 거죠. 자, 무엇을 지키는 것이 큰일인가? 자신을 지키는 것이 큰일이다라고 하셨는데 참되도다라고 생각을 한대요. 그러니까 맹자조차도 자기를 지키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얘기를 했다는 거죠. 드디어 내 생각을 써서 큰형님께 보여드리고 수호제의 기문으로 삼는다라고 해서 내가 이 글을 왜 쓰게 됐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글을 쓰게 된 계기에 대해서 지금 이야기를 하면서 글을 마무리를 했네요. 그래서 이 작품은 이제 자신의 진짜 경험인 거죠. 큰형님 집의 이름이 왜 수호제일까에 대해서 성찰을 하고 나에 대해서 이제 돌아본 거죠. 나는 본질적 자아를 잃어버린 경험이 있는데 그때 나의 모습은 어, 평상시에 그것을 내가 좀 주의 깊게 생각을 안 했기 때문에 잃어버렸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나 우리 큰형님은 평상시에도 나를 지키는 일이 얼마나 어려운지를 알고 있었기 때문에 자신을 끝까지 잘 지켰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일단 자신의 어떤 경험에 대해서 성찰을 하고 그에 대한 깨달음을 밝히고 있는, 즉 깨달음은 뭐겠어? 나를 지키는 힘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죠. 자, 나를 지키는 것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일단은 삼 문이니까 다시 한번 처음부터 쭉 읽어보고 질문이 있으면 한번 질문 정리해서 좀 해봅시다.